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저는 회사에서 디자이너로 일을 하면서 스케치라든지 가이드를 그리는 등 직접 손으로 뭘 그려야 할 때가 되게 많아요. 이걸 회사에다가 직접 공유를 한다던가 이렇게 하기 위해서 아이패드로 종종 작업을 하고 있고요. 아이패드도 종이 질감의 필름이 있잖아요. 필름을 붙여주고 나면 종이에 드로잉하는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저도 제 아이패드에 부착을 해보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아이패드에 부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은 바로 지니비 나노 흡착 아이패드 종이 질감 필름 제품이에요. 저는 제가 사용하는 게 아이패드 6 사이즈라서 이렇게 6 사이즈로 준비를 했어요. 이 제품이 저한테 되게 매력적이었던 게, 아무래도 종이 질감의 필름은 패드에 붙였을 때 약간 뿌연 느낌이 들기도 하고 아이패드에서 보여주는 색감하고 조금 다르게 보일 수도 있어서 필름을 떼고 다시 보고 싶을 때가 생길 수도 있는데, 사실 일반 필름 같은 경우에는 한번 붙이고 나면 필름을 떼는 순간 다시 필름을 붙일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 지니비의 필름 같은 경우에는 붙였다 떼었다가 반복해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용도에 따라서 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심지어 먼지 같은 게 묻었다 하면 그냥 물로 씻어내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오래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 지니비 나노 흡착 아이패드 종이 질감 필름은 필름 테두리에 최첨단 신소재인 나노 석션 기술을 적용을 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초밀착 부착이 가능하고 이면 부착, 마그네틱 필름과는 다르게 4면 부착이 가능해서 사용할 때 밀리지가 않고 쉽게 떼어내지 않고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이 나노 석션이란 최첨단 신소재로 수많은 미세 홈이 공기를 차단을 해서 진공 상태를 만들어주면서 화면에 단단하게 부착이 가능한 형태로 되어 있어서 끈적임이 없는 접착면에 더해서 물 세척과 반영구적인 사용이 가능한 소재라고 해요. 따로 영상 같은 걸 볼 때는 필름을 떼어내어 주셔서 보관 파우치에 넣어두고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필기를 하거나 그림을 그려야 할 상황이 온다 하면 파우치에서 필름을 꺼내서 부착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저도 이 지니비 나노 흡착 아이패드 종이질감 필름 제품 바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원래 필름을 붙일 때 기포가 생기는 게 그렇게 큰 스트레스인데, 이 제품은 테두리에 맞춰서 액정 위에다가 필름을 올려주기만 하면 1초 만에 부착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우선 알코올 스왑으로 화면을 깨끗하게 닦아내어 주신 뒤에 극세사 천으로 화면의 물기를 제거를 해주세요.
완전히 마르면 이물질 제거용 스티커로 먼지를 제거를 해주시고 화면 가장자리에 맞춰서 부착을 해주신 뒤에 가장자리를 부드럽게 눌러서 흡착을 시켜주면 끝이에요. 짠! 저도 이렇게 순식간에 붙여보았는데 확실히 기포도 없이 잘 부착이 되는 게 보이시나요? 사용을 하시다가 얼룩이 생겼다 싶으면 물로 씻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게 물의 접촉각 100도로 설계가 되어 있어서 발수성은 뛰어나면서도 세척을 하더라도 흡착력이 감소가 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이게 실제 종이와 가장 가까운 텍스처를 구현을 하려고 세밀한 적층 공법을 사용을 해서 최적의 종이 질감의 7단계 레이어로 구성을 했다고 하는데, 질감은 살리면서도 터치감은 높여낸 필름 제품이라서 좋더라고요. 특히나 종이의 질감은 물론이고 3H 경도를 가지고 있어서 스크래치 방지와 함께 화면 보호가 가능하고 빛반사 방지, 지문 방지 또한 가능하다고 하니까 진짜 종이처럼 사용하기 좋을 만한 필름인 것 같아요. 이렇게 사용을 하고 나서 물로 세척을 하더라도 접착력이 떨어지거나 하지 않으니까 반영구적으로 사용하기 좋을 만한 종이 질감 필름으로 추천드려요. 네, 여러분 이렇게 지니비 나노 흡착 아이패드 종이 질감 필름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 지니비 나노 흡착 아이패드 종이 질감 필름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